안녕하세요. <laughs> 공원부부입니다. 오늘 정말 오랜만에 영상인데 제가 이렇게 얼굴을 들이밀고 카메라에 선 이유는 어, 애들맘, 완모맘이 알려주는 젖몸살 안 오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저는 그 지우도 돌 때까지 완모를 하고 지호는 지금 구 개월 정도 됐으니까 지금까지 완모를 하고 있거든요. 지호도 이제 돌 때까지 완모를 할 생각인데 애 둘을 모유수유하면서 경험했던 것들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저는 이런 거를 어디서 알아볼 생각도 못했고 알아볼 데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모유수유 하고 싶은데 내 가슴에 문제가 있어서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애기 힘들었지만 뭐 애기 둘을 완모를 할 수 있었던 그 노하우에 대해서 나름 <laughs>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젖몸살 안 오는 방법, 그 첫 번째는 젖양을 확인하라. 사실 이게 제일 기본이면서 제일 중요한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제 젖몸살은 젖양은 많은데 어, 모유가 배출되지 못했을 때 유선이 막혀서 오는 거기 때문에 출산 후에 내 젖양이 어느 정도 될 것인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야 젖몸살이 안 오는 거니까. 보통 경산맘인 경우에는 첫째 때 경험으로 인해서 내 젖양이 어느 정도 되고 내 가슴이 어떤 유방인가에 대해서 사전 지식이 있을 거예요. 근데 초산맘인 경우에는 전혀 모를 거란 말이에요. 저 또한 그랬고. 그래서 제 경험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차이는 비용이 드냐 안 드냐의 차이거든요. 근데 그 첫 번째 비용 드는 방법은 산전 가슴 마사지를 받는 거예요. 사실 저는 그 지유 때 초산 때는 이런 게 왜 있는 거야? 또 한 번 비용이 보통 싼 편도 아니에요. 한 팔만 원? 십만 원 막 이 정도란 말이에요. 이렇게 비싼 거 왜 받는 거야? 막 이랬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모유수유를 경험하고 나니까 이 산전 마사지가 있는 이유, 받는 이유가 명확하게 보이는 거죠. 근데 산전 마사지 가면은 정말 많은 걸 알 수 있어요. 내 젖양이 어느 정도일 것인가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마사지샵 원장님 가면은 가슴 보고, 아, 이 유방은 어떤 어떤 가슴이에요. 뭐 제 경우에 말씀드리면, 아, 엄마는 치밀 유방인데 엄마가 젖양을 늘리고자 하면은 무한정 늘어나고 엄마가 젖을 줄이고자 하면은 무한정 줄어지는 그런 가슴이에요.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전문가가 보는 그 시각이 있으니까 가서 내 가슴이 어떤 가슴인지에 대해서 좀 미리 체크를 해보시는 게 주, 중요할 것 같더라고요. 이런 내 가슴에 대해서 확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가면은 그 사실 초산인 경우에는 아직 모유가 배출된 적이 없기 때문에 유선, 유관 이런 것들이 제대로 정립되지 않는 상태예요. 이제 마사지사 원장님이 그런 걸 미리 길을 조금 뚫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아기를 낳고 한 삼 일 차부터 젖이 보통 돌기 시작하니까 젖이 잘 돌 수 있도록 유선 같은 걸 좀 정리해 주시고 미리 그런 걸 좀 뚫어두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우 때는 이런 걸 몰랐으니까 못 받았는데 지호 때는 제가 찾아가서 받았거든요. 물론 뭐 지우 때 이제 첫 번째, 첫 아이를 모유수유를 했기 때문에 길이 좀 들여져 있는 이유가 제일 컸겠지만 산전 마사지를 받고 나서 젖 돌고 할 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이제 비용이 안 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이건 마사지샵 원장님이 알려주신 건데 임신 전에 내 가슴 크기하고 임신 후에 내 가슴 크기를 비교하는 거예요. 이제 보통 많이들 가슴이 크면은 젖이 많다 막 이렇게 좀 오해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 그거는 사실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제 임신 전에 이제 가슴이 작았던 분들도 임신 후에 되게 가슴이 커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제 가슴이 젖량이 많은 가슴이라고 하더라고요. 여자가 임신을 하면은 임신 후기로 들어설수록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이제 가슴이 점점 커져요. 이제 애기 모유수유를 준비를 해야 되고 인간 몸의 본능인 거, 엄마 몸의 본능인 거죠. 내가 임신 전에 가슴이 좀 작았더라도 임신 후기로 들어설수록 내 가슴이 좀 커졌다. 그러니까 그 크기 격차가 좀 있는 편이다. 그러면은 젖량이 좀 괜찮은 편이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도 임신 전에 가슴 크기가 뭐 적지도 않고 <laughs> 크지도 않고 뭐 그냥 보통의 가슴 크기였는데 임신하고 나서 사실 저는 맨날 제 가슴이니까 크게 느끼지 못했는데 저희 친정엄마가 제 가슴을 보고 가슴 진짜 커졌다, 뭐 저 잘 나오겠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임신 전후에 가슴 크기 격차가 조금 차이가 있는 편이라서 젖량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젖몸살 안 오는 꿀팁은 조리원에 들어가서 유축 텀과 유축량을 관리하라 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되게 제일 기본적인 것들이잖아요. 근데 이게 제일 중요하기도 하고 너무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사람들이 간과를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젖몸살이 정말 순식간에 오거든요. 그래서 유-, 조리원 들어가서 이제 유축을 하, 유축 텀과 유축량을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자연분만의 경우에는 이 박 삼 일 병원에 입원해 있고 제왕절개는 사 박 오 일 정도 입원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젖은 출산 후에 한 삼 일 차부터 보통 평균적으로 돌기 시작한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자연분만은 병원에서는 유축할, 유축을 거의 안 하는 것 같아요. 저 또한 유축을 안 했고 그냥 유즙이 조금 이렇게 짜면은 나오는 정도? 그 정도고 조리원 들어가서 이제 유축을 제대로 막 시작했거든요. 조리원 들어가면은 산모들한테 세 시간마다 유축하세요.
막 이렇게 알려줘요. 저는 지유 때는 그 모유수유나 유축에 대한 지식이 정말 빵! <laughs> 정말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유축이 뭔지도 몰랐어요. 그 정도로 정말 무지했기 때문에 조리원에서 시키는 대로 유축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 시간마다 유축을 하고 또 유축 양을 쫙쫙 뽑았어요. 그 쫙쫙 뽑는다는 게 정말 이게 제 뭔가 프라이드 같았어요. <laughs> 내 애한테 이렇게 그 모유수가 좋다고 하는데 이런 모유를 많이 줄 수 있구나, 많이 뽑아내야겠다 이러면서 쫙쫙 뽑았어요. 정말 무식했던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런 지식을 조금이라도 뭐 이런 영상을 찾아보거나 해서 알았으면은 좋았을 텐데 전혀 몰랐기 때문에 젖몸살이 되게 심하게 왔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은. 하여튼 그래서 쫙쫙 뽑아냈는데 그러기를 한 이틀째인가? 와, 새벽에 이게 젖이 너무 불을 대로 불어서 젖소분이 된 거예요. 정말 거짓말 안 치고 가슴이 진짜 여기까지, 여기가 거의 쇄골 아래까지 가슴이 여기 젖이 찼었어요. 그냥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와, 이게 너무 차다 보니까 앉아도 아프고 서도 아프고 누워도 아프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거예요. 남편은 조리원 침대에서 자고 있는데 어차피 깨워봤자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괜히 애꿎은 사람 깨우기도 좀 미안하고, 그래서 저 혼자 그 밤을 눈물로 지새웠던 것 같아요. 눈물로 지새우다는 말이 젖몸살을 경험하면서 알게 된, 막 인터넷 찾아본 거죠. 어떻게 뭐 유축을 해야 되고 모유수유란 뭔가 이런 거를 그제서 이제 젖몸살이 오고 나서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우선은 이제 막 찾아보니 제가 젖양을 너무 늘려놓은 거죠. 그래서 젖양을 좀 줄여야겠다 싶어가지고 뭐 먹는 물부터, 먹는 물, 물량도 좀 관리하면 그게 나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국을 먹지 마라, 물을 많이 먹지 마라. 그러면 그대로 이제 모유가 이제 수분, 어쨌든 물이니까 그만큼 불어난다 이거예요. 근데 그게 사실 아니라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제 경험으로는 어느 정도는 일리 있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막 국 안 먹고 물 좀 조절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조금 줄고, 또 이게 젖이란 게 빼낸 만큼 다시 차는 원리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유축을 안 하고 버텨야지 젖량이 줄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빼면 아프거든요. 그러다 젖몸살이 오는 거고. 그래서 그냥 참은, 참는 방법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단, 단지 이제 좀 그나마 나아지려면 얼음팩 대고, 얼음팩 대고 있으면 젖 차는 게, 젖 차는 시간을 조금 지연시켜주는 그런 효과거든요. 그래서 그냥 얼음팩 사방팔방에 대고 그냥 버티다 보니, 며칠 버티다 보니까 젖량이 이제 점점 줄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좀 살만했던 것 같아요. 거의 진짜 젖몸살 때문에 저는 출산의 고통보다 젖몸살의 고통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아, 진짜 젖몸살에서 생각하면은 진절머리 나요, 저는. 그래서 저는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이제 초산맘은 사실 젖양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좀 조심스럽지만, 저는 네 시간마다 유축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이제 지우 때 경험을 해봤으니까 지우 때는 조리원 들어가서 네 시간마다 유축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젖몸살이 전혀 안 하고 가슴이 꽉 찰랑말랑? 그래, 근데 네 시간마다 유축을 해도 가슴이 찰 때도 있었어요. 젖양이 워낙 많다 보니까. 젖양을 늘 수 있는 최적기인 출산 후 삼 일에서 오 일, 육 일? 이때 젖양 관리를 정말 잘했거든요. 유축 네 시간마다 유축하고 유축량도 뭐 그렇게 많이 뽑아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젖몸살도 전혀 안 하고 정말 스무스하게 그냥 아이와 내 젖양이 맞춰지는 상태로 빨리 갔었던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조리원에 들어가서 경산맘인 경우 젖양이 내가 좀 많은 편이었다 하시는 분들은 유축 텀을 네 시간마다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또 세 번째는 젖관리차를 마셔라 입니다. 제가 우선은 말씀드리기 전에 이 젖관리차란 게 뭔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 제품입니다. 밀플로우블렌드라는 건데, 제가 이제 첫째부터 지우 때부터 지호를 모유수유 할 수 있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된 차예요. 지우 때 젖몸살을 정말 제대로 겪기, 겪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조리원 나오고 나서 젖양을 많이 줄였는데도 조리원에서 집에 오면은 식단 관리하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사람이 밥 먹는데 기름이 안 튀긴 음식이 뭐가 있겠어요. 뭐 하다못해 계란 후라이도 기름에 튀기는 건데 그렇다고 수란을 해 먹을 수도 없고. <laughs> 저는 가슴이 그때 너무 젖양이 많았다가 줄어들어서인지 되게 가슴이 예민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기름진 거 막 치킨 한 조각 아니면 뭐 튀김 같은 거 너무 먹고 싶어서 한 조각 먹고 나면은 가슴이 뭉치는 거예요. 유선, 한 유선 같 유선이 잘 뭉치는 유선이 있어요. 뭐 왼, 저는 왼쪽 아래 그 유선이 좀 잘 막히는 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뭐 음식을 막 애 막 수유하고 기저귀 갈고 내 몸도 아직 다 회복 안 됐는데 먹는 거라도 좀 먹고 싶고 한데 음식 조금만 안 가리고 먹으면은 젖이 바로 뭉치는 거예요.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겠어요. 근데 그래서 모유수유를 너무 포기할까 했는데 이게 그때는 뭔가 내가 이렇게 젖몸살을 겪으면서 고생을 했는데 난 완모를 할 거야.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너무 강력해서.
그 누구도 저를 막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남편은 그냥 분유를 해라. 너가 그렇게 힘들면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 좀 내려놔라 막 이랬는데 제 스스로가 내려놓지 못했던 거죠. 그래서 저는 가슴 마사지를 정말 많이 해왔어요. 십 회를 끊었거든요. 처음 가서 마사지 받았는데 이제 마사지를 보통 한 오십 분 정도 해줘요. 수유 자세 코칭까지. 그러니까 가슴 마사지 받고 애기랑 같이 가면은 수유 자세 코칭이나 이런 거 같이 해주다 보면 시간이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해주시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되게 제한적이기 때문에 한, 막 뭉친 유선, 막 고여있던 젖 이런 걸 다 빼내기는 힘들고 부족하거든요, 시간이. 그러니까 막 한, 하, 다음에 한 번 더 오세요 막 이러면 더 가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십 회를 끊어놨어요, 제가. 비용적으로 생각하면 십 회가 좀 저렴하더라고요. 할인이 돼가지고. 그래서 십 회 꺼내놓고, 그래서 젖이 조금 뭉칠라 하면은 바로바로 가서 막 풀어내고 했는데, 사실 풀어내고 집에 오면은 너무너무 가슴이 말랑말랑하고 편하고 좋은 거예요. 근데 가슴이 그때 너무 예민하니까 튀김 하나 먹으면은, 아, 튀김 아니고 뭘, 뭐라도 조금 먹으면 이 가슴 또 뭉치니까, 아, 이게 진짜 모유수유 때문에 사실 저는 산후 우울증 직전까지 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이러다가 맘카페 있잖아요. 맘카페에서 막 찾아봤어요. 거긴 없는 게 없잖아요. 애기 키우는 거에 대해서 정말 저는 도움을 많이 받거든요. 다른 분들도 아마 그럴 거예요. 아, 가지각색의 그 키워드를 이용해서 검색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가 어떤 누구가 이, 이 밀플로우 브랜드란 게 있다. 그래서 한번 먹어봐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때 아니 이게 이 차인데 이 차 티 하나 먹는다고 이게 어떻게 되냐. 어, 가슴 마사지 한 번에 한 팔만 원, 십만 원 하는 걸 받아도 안 되는데 이게 뭐라고 이거 하나 먹는다고 되겠냐 했는데, 그때는 너무 절박하다 보니까 바로 그냥 시켜서 택배 오는 대로 먹었거든요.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laughs> 이, 이게 이걸 먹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이걸 먹고 수유를 하면은 가슴이 안 뭉치는 거예요. 그래서 신기해서 튀김 같은 거 좀 맛있는 거 기름에 튀긴 걸 또 한번 먹고 먹어, 먹고 상태를 봤는데 안 뭉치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만 먹어도 뭉치던 게 많이 먹어도 안 뭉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기한 거예요. <laughs> 그때부터 제가 이거를 맹신하기 시작하고 맨날 식후, 이게 식후에 먹는 차거든요. 식후 먹기 시작했고, 사실 이제 모유수유 하다 보면 이게 어쨌든 모유수유도 물이잖아요. 그래서 어, 적정량의 수분량을 섭취해줘야 되는데 애기 키우고 막 이러다 보면 정신이 없어서 물 먹을 새가 어디 있겠어요. <laughs> 그래서 물도 제대로 못 먹고 그러다 보면 또 젖이 끈적끈적해가지고 젖몸살이 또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이걸 먹다 보면은 강제로라도 물을 먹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것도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강제로라도 그 물 적정량의 수분 섭취량을 제가 할 수 있고, 아, 좋은 질의 모유를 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지유 때는 내내 마셨고, 완모하는 동안 내내 마셨고, 지호 때도 당연히 이제 모유수유를 할 생각이었기 때문에 조리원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막 출산 준비물 챙기잖아요, 가방에. 근데 그때 이거를 그 패키지로 사는 게 싸니까 패키지 제일 크게 묶여져 있는 게 여덟 개였나? 여덟 개 그 패키지 사가지고 가방에 넣어서 갔던 것 같아요. 이거를 무조건 먹어야 되니까. 제 영상 중에 뭐 슬기로운 조리원 생활이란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뭐 제가 먹고 있는 비타민이나 그런 걸 소개 잠깐 진짜 한 몇 초 사이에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거기 이 밀플로 브랜드도 있어요. 근데 단 이번에 이 패키지가 조금 바뀌면서 모양이 좀 바뀌긴 했는데 이번에 패키지 바뀌면서 또 좋아졌던 게 이게 낱개 포장이 돼 있어요. 이렇게 개별 포장 이씨하니까 밖에 하나씩 들고 다니기도 좋고, 이 제품이 올 때 막 이런 팜플렛을 챙겨주시거든요. 근데 이 밀플로우 브랜드를 만드는 회사가 아모마 자연주의라는 회사예요. 근데 여기가 이제 모유수유에 관한 뭐 이런 차나 임산부나 아기에 관한 차 막 이런 거를 팔고 있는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가 모유수유를 되게 권장하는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모유수유 중에 뭐 무슨 문제가 있거나 궁금한 게 있거나 이런 거는 카톡으로 또 상담도 해주세요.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그린 루이보스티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게 그 보통 아이 첫물로 보리차 많이 해주시잖아요. 근데 루이보스티가 카페인이 없고 임산부 때 먹을 수 있는 차 찾아보면 루이보스를 정말 많이들 드시더라고요. 근데 이 그린 루이보스라는 게 있어서 이건 아이들 첫물차로 많이들 먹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제 지호 첫물을 그냥 전 정수물 줬긴 했는데 <laughs> 이거 한번 우-, 우려서 줘볼 생각이에요. 이건 엄마하고 그러니까 가족 전체가 다 먹을 수 있는 건강한 차라서 한번 먹어볼 계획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어색하게 조금 부족한 게 많지만 얼굴을 카메라에 <laughs> 들이밀고 여러 가지 말을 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아이한테 엄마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지만 엄마한테는 정말 힘든, 그래도 힘들어도 내 아이한테 줄 수 있는 게 엄마로서 모유라서 저는 모유수유를 하고 싶었고, 그 모유수유 하면서 그 과정이 또 너무 험난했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제가 이제 뭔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 하다 보니까 이 영상을 찍게 됐던 것 같아요. 부족하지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 뭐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제가 이제 경험했던 걸 토대로, 전문가의, 사실 전 전문가는 아니니까 전문가의 지식은 아니지만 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있다면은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원부부였습니다.